청소기 아직 이대로 있어. 아직 안 했어. 방바닥에 닦아야 되는데. <laughs> 정지 상태야. 얼마나 지저분하겠어. 그래도 마음이 그런데 확 와보면 그렇지도 않아. 은희가 신문 싸운 상태 아직 화해 안 됐으니까 신문 아직 안 갖다 줘도 된다 그래가지고 저기 신문 저기 다 보고 어저께 4개 정도 있더라고. 그거 아직 안 봤어. 대충 다 반복된 신문 내용이고 새로운 것만 보는 거야. 대충 보는 거죠. 이렇게 지금 있는데 얘기 써달라 그랬는데 영상이나 뭐 이런 게 없어서 다시 찍고 있어. 저 옷걸이도 빨리 치우라고 올 때마다 왜 걸어놨냐고 사람들이. 못 살아 보이게 옷걸이 걸었다고 정지훈이. 그래서 뭐 세븐이 그럼 나는 잘 살아 하고 나오면서 내 돈도 있어 내 돈도 있어 할게 이러니까 니네들이 내 옷 다 찢어놔서 장롱 다 찢어놔서 잘 살지는 않아 라고 얘기했어요. 팔도 이렇게 됐어. 지금 쿵 쿵 또 304호 삐리리 쿵 쿵. 왼쪽 약 먹고 왼쪽 뒤허벅지 살이 좀 나간 것 같아. 허리 약 먹고. 다음에는 오른쪽 뒤 허벅지가 나가는 건 아니래. 그럼 냄새. 왜? 물 썩은 냄새. 그걸 자꾸 넘기네 아까서부터. 그래서 채탑하고도 있어. 채탑은 원본으로 지나간 적이 없고 나보다 나이가 너무 어리고. 그래서 있어? 없어. 자기가 원본으로 지나갔다 그랬는데 야마삐랑 비슷하게 지나가던데 채탑이 야마삐랑 비슷하게 생겼습니까? 아니요. 그건 가면이지. 가면으로 지나간 거는 오해와 진실이 될 수는 없어. 이렇게 원본을 해야 되는 거야. 오, 오빠다! 알아보게 하는 진짜 원본으로 했으면 몰라. 안 그래? 그리고 애들이 채탑은 여자친구 있는데 완전 정현이하고 이상형은 몰라. 꺼져. 완전 별로. 이래서 나하고 그런 건 없어요. 이상형이라고는 했어요. 근데 정현이가 그래도 코스틱도 있고 증가가도 있으니까 이상형을 해주지 그래. 그럼 차라리 빅토리아 시크릿을 이상형이라고 하죠. 이랬던 게 채탑이라 없어. 그래 조금 건더기가 있어야 사람들이 놀래지. <laughs> 왜 만나냐. 안 그래? 어? 좀 그런 거라도 해주지 뭐 했어. 이동욱처럼 3,000원짜리 이제 시작하려고 그러는지 3,000원, 500원 이렇게 떨어져. 500원 1인 10원이 만든 게 그럼. <laughs> 그렇게 많은 분이 관심 가지셨는데 3,000원이 뭐야. 그래도 그게 어디야. 어디야. 어? 라고 생각함. 끝.